안녕하십니까, 불광입니다. 저출산의 본질은 애 낳아주고 싶을 만한 남자 부족이라는 글이 있는데요.
제목부터가 어지럽지 않습니까?
같이 보시죠.
한마디로 이미 여자들 지위와 눈이 높아져서 애를 낳아줄 만한 남자가 없음. 평균, 인서울, 대기업, 자가, 부모 노후, 못생기지 않은 여기에 해당되는 남자가 없음.
이라는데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여기서 알고 가셔야 되는 게 있는데, 한국은 있지 않습니까?
권리와 의무관계에 대한 교육을 너무 안 합니다.
이게 모든 권리 의무 관계의 시작이거든요.
Give and take, 등가 교환.
이런 것도 권리 의무 관계에서 나오는 거잖아. 理解できますか?
결혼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한쪽에서만 무언가를 계속 요구하면 될 일이 아니에요. 서로의 니즈를 충족해야지 결혼이 가능한 거지 않습니까?
아니, 누가 결혼하라고 칼 들고 협박한 거 아니잖아요.
그럼 남자가 여자가 좋아할 법한 것들을 충족시켜주고 여자도 남자가 좋아할 법한 것들을 충족시켜줘야지 결혼이 가능하지 않습니까?
그래야 남녀가 만나잖아.
자, 보세요. 방금 이 공무원 언니야가 뭐라고 했습니까? 결혼이 가능한 남자 평균을 인서울대학교 이야기하는 거죠. 거기에 대기업요, 상위 십오 퍼센트 이야기하는 겁니다. 대기업 다니는 사람들이 몇 명 안 되니까.
그리고 작아요.
일단 자가에서 상위 오 퍼센트 이상은 돼야 돼. 왜?
서울의 아파트 평균 가격이 지금 십오억 가까이 하잖아.
거기에 부모님 노후까지 되어 있어야 된다고요. 못생기면 안 된다고요. 이 조건을 충족하는 사람이 몇 명 되겠습니까?
아니, 몇 명 되는 게 아니라 없어요.
근데 저걸 평균이라고 적어놨다니까. 저런 남자들이 별로 없어서 출산을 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져서 여자들이 출산을 안 한다 이러고 있는 겁니다.
넌 좀 맞아야 되겠다.
대충 어떤 느낌의 뉘앙스의 글인지는 아시겠죠?
계속해서
출산은 몸 망가지고 커리어 상하고 다들 뭐하길래 그 커리어 타령하는지는 모름. 무단히 희생해야 하는 것인데 여자들이 어지간해서는 그런 필요성을 못 느끼지.
라는데
아니, 공무원의 커리어가 있었습니까?
저걸 정확히 알 수 있는 방법이 뭔지 아십니까? 공무원은요, 몇몇 직군들 전관예우를 받는 직렬을 제외하고는 퇴직하는 순간 할 게 없어요.
경력이랄 게 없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 공무원 언니와는 도대체 무슨 커리어 이야기를 하는지 알 수가 없죠.
아니, 있어야 이야기를 하지.
그리고 출산은 몸 망가진다 라는 표현을 하면서 사랑해서 낳는 자식들에게 내가 희생한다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런 여성상 자체가 남자들이 원하지 않는 사람이잖아. 한참 빗나간 여성상이지 않습니까?
소개팅 나가봤자 죄다 평균 이하의 오징어들 뿐이고 비교 좋아하는 한국의 특성상 남들 하는 대로 못하고 하자 취급받는 걸 못 참음.
이라는데
아니, 하고 싶은 거 다 하시려고 하시면 직업부터 바꾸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 공무원 월급 뻔하잖아. 그 월급 받아가지고 어떻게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삽니까?
그러려면 사업을 하셨어야지.
지금 자기가 말하는 것 자체도 모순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있다니까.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
칠십 년대생까지만 해도 결혼해서 애 낳는 건 안 하면 하자 취급받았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잖아.
라는데
뭔 소리예요?
맞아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언니 아들은 진짜 극소수고, 대부분의 언니 아들은 결혼을 해야지 정상적으로 애 낳으면서 살아야지라고 생각한다니까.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잖아. 결혼하고 싶어서 안달난 삼십 대 초반 언니 아들이 굉장히 많았었지 않습니까?
그게 정상이라니까.
오히려 못생긴 남편이랑 사는 게 하자고, 영어 유치원 못 보내고 명품 못 입히게 하자고 극히 일부는 결혼 자체를 여자한테 하자라고 생각하니까
저출산이 일어난다는데
아니, 마지막 문단도 이상하지 않습니까?
도시대?
공무원 월급으로 어떻게 영어 유치원을 보내요?
님 월급보다 유치원 가격이 더 비싸다니까.
근데 그게 평균입니까?
이해를 할 수가 없네.
그리고 공무원 월급으로 명품을 어떻게 사 입어요?
월세 내고 남는 돈도 별로 없겠다.
아, 뭐 결혼해서 남자 돈으로 하는 겁니까?
그것부터가 모순이잖아요. 등가 교환이 아니지 않습니까?
자기는 공무원이면서 남자는 최소 인서울, 그리고 대기업 다니면서 서울에 자가도 있어야 된대. 부모님 노후자금도 충분해야 된대. 심지어 잘생겨야 된다는 것 자체가 넌센스지 않습니까?
그런데 더 웃긴 건 댓글입니다.
나도 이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눈 낮추느니 안 하겠다는 사람이 많아져서 그런 건데 눈을 어케 낮춤? 어느 정도 공감하는데 댓글들은 왜 이래? 제목만 봤나?
라는 댓글들이 보이십니까? 마지데스까?
아, 진짜 한숨밖에 안 나오지 않습니까?
이걸 동절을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요.
그리고 놀라운 건 여기 보세요.
애를 낳아준다 해서 이미 게임 끝났구만. 이런 애들이 많아진 게 본질이라니까. 뭐라고 하는 줄 아십니까?
난 남자야. 현상에 대한 팩트만 썼을 뿐.
이라 이야기하는 게 보이세요?
진짜 웃기죠?
이 글을 읽었는데 글쓴이가 남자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자기는 남자래.
넌 좀 맞아야 되겠다.
이건 여자 좋아해서 미쳐버린 남자도 이렇게 글을 못 써요.
발 같은 소리를 해야지.
그러니까 저렇게 저출산이 일어나고 있는 정확한 반대되는 이야기만 해놓고 논리적이지 않은 이야기만 해놓고 남자라는 거짓말까지 하고 있는 겁니다.
어지럽지 않습니까?
자, 보세요. 지금 저출산이 일어나고 있는 가장 극명한 이유 중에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개의 글이 있습니다. 일본인 여자친구 사귀는데 너무 행복하다. 그냥 자동차만 태워줘도 운전해줘도 고맙다. 인사하고 밥값도 자기가 내주려고 하는데 데이트 코스 정할 때 보통 내가 리드 어쩌고저쩌고 하는 글이 있고, 그리고 아내가 경제권 달라 하는데 친구가 불라에 대신 물어봐 달래. 혹시나 특정될까봐 겁난다면서 내 친구는 대기업 임원이고 월 대전 이천 정도 받고 있는데 어쩌고저쩌고 하는 글이 보이십니까?
아니, 남자들은 저출산이 왜 일어나고 있는지 아는데 저 몇몇 언니 아들은 왜 모를까요?
심지어 이걸 남자들만 아는 것도 아닙니다. 대부분의 결혼하고 싶어하는 언니 아들도 알아요. 저출산이 왜 일어나는지 알아.
한국 남자들 돈 잘 버니까 열심히 일하니까 그러니까 결혼하고 싶어 하잖아.
그 남자 물어가지고 결혼하고 싶어하는 언니 아들이 많은 거잖아요.
그것에 대한 예시도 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그거보다는 저출산이 일어나고 있는 원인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해드릴게요. 결혼 날짜를 잡았는데 여친이 프로포즈 운운하길래 식장 예약까지 했는데 뭔 프로포즈냐고, 프로포즈 의미를 모르는 거냐고, 그렇게 엎드려 절받는 게 무슨 의미냐, 그냥 넌 인스타 올릴 사진이 필요한 거고 친구들한테 자랑할 게 필요한 거지 나한테 진심으로 결혼하자는 얘기 듣고 싶어서 요구하는 게 아니지 않냐고 따졌는데 울면서 다시 생각하자길래 빡쳐서 애도 아니고 그렇게 네 마음대로 행동할 거면 나도 결혼 안 한다고 업자고 하고 집에 왔음. 내가 뭘 잘못한 건지도 모르겠고 왜 우는지도 이해가 안 가. 진짜 짜증난다. 사 년 만났고 나이도 둘 다 삼십 대 중반 넘었는데 유치하게 왜 저러는지 진심 빡치네 라는 글이 보이시죠? 그리고 댓글 보세요.
장가 못 가겠다. 이십 대랑 삼십 대 중반이랑 다 결혼 딱 한 번씩 하는 거일 텐데 뭐가 그리 달라서 삼십 대 중반 되면 뜨뜻미지근하게 결혼하고 대충대충 가야 하나요? 성격이 너무 안 좋음.
이라는 댓글들이 이유 완벽 그 자체이지 않습니까? 理解できますか? 이것만 봐도 아실 수가 있잖아.
왜 저출산이 발생하고 있는지, 왜 전 세계에서 이 동북아시아에서만 출산율이 낮은지를 아실 수가 있지 않습니까? Give and take가 전혀 안 되지 않습니까?
결혼하려고 하는 남자들이 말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 눈 높은 거 알겠다. 내가 그거 다 안 해주겠다는 것도 아니다. 어느 정도는 맞춰주겠다.
그런데 그 어느 정도의 동의만 해달라 하는데 그거를 동의를 안 해주고 있는 상황이잖아.
심지어 그 어느 정도 선도 전 세계에서 가장 탑급입니다.
어느 나라가 결혼식에 칠천이백만 원 쓰는데요. 신혼인데 칠십이 퍼센트 정도가 아파트에 사는 나라가 있습니까? 프로포즈에 명품백을 주는 나라가 있어요.
없습니다.
다른 나라에서는 몇몇 나라에서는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오직 일본과 몽골을 제외하고 동북아시아에서만 일어나고 있는 현상이라고.
없다니까. 이상한 사회 풍습이라니까.
여기 보세요. 이것도 그 풍습 중에 하나지 않습니까?
외벌이 하는 남자 어디서 구해? 아무리 퐁퐁이다 어쩐다 욕하는 사람들 많아도 여기만 봐도 아내한테 잡혀 사는 남자들, 외벌이에 용돈 몇십만원 빼고 생활비로 아내한테 다 주는 남자들 꼭 있던데 그런 남자들 어디서 만나야 함? 월 육백만원 이상 벌어오면 직업 학벌 다 안 봐. 난 그런 남자 만나면 외모관리 집안일 개빡세게 할 거고 매일 요리하고 철마다 김치 담그고 멘탈도 나한테 의지할 수 있게 내조 잘할 자신 있는데 그런 남자들은 꼭 드세고 폭군같이 구는 여자랑 결혼하는 것 같아. 내 성격을 드세게 바꿔야 되나?
라는 게시글이 보이지 않습니까?
아니, 이건 괜찮지 않냐고요? 남편 외벌이 하는데 내조 열심히 한다는 글이지 않냐고요?
아니에요. 아직 댓글을 안 읽어드려서 그런 생각을 하시는 겁니다.
여기 댓글까지 보시면 저처럼 생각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육백만 원으로 왜 버리는 개뿔. 집 대출 없이 보유하고 오백 벌면 가능이라니까.
서울에 자가 있어야 됨.
이라는 글쓴이의 댓글이 보이십니까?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
어이가 없으시죠?
내조 잘하는 거 알겠습니다. 불만 없이 열심히 살겠다는 것도 알겠어요. 그러면 맞벌이 안 해도 되는 거 맞습니다. 왜? 남자가 더 열심히 일할 수 있게 내조하는 것도 중요하니까.
Give and take가 확실하지 않습니까?
요리를 안 한다고 했습니까? 남편 뒷바라지 안 한다 했나요?
다 한다잖아.
그리고 요즘에는 거짓말이라도 저런 말을 하는 사람 자체가 없기 때문에.
거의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여성분은 한다잖아. 굉장히 굉장히 give and take를 열심히 한다잖아요. 그런데 뭘 원하기 때문에 이게 말도 안 되는 사람이라고 했죠?
서울에 자가가 있어야 된다잖아.
서울 아파트 평균 가격이 지금 십오억이 됐는데, 이러니까 사십 대 남성 이십삼 점 육 퍼센트 미혼, 이십 년 전 대비 육 점 칠 퍼센트 늘었다. 사십 대 여성 미혼 비율도 오 점 칠 배. 그러니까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는 거지 않습니까?
서로의 니즈가 안 맞으니까.
남녀가 만나지 않으니까 결혼 안 하는 사람들 비율도 늘어나는 거고 저출산에 시달릴 수밖에 없는 거지 않습니까?
아까 보셨잖아.
저기에 해당되는 언니 아들이 뭐라고 했죠?
부족하다. 더 해달라. 더더 해달라. 외벌이 좀 해달라. 아파트 사달라. 명품백 사달라.
이런 사람들이 많아져서 저출산이 된 거지 않습니까?
이게 근본적인 문제잖아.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눈이 높으신 언니 아들 잘 생각해보세요.
내가 진짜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하고 있는 걸까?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걸까?
라고 논리적으로 한 번만 생각해보라니까.
그러면 이 행동을 안 하게 되어 있다고요.
근데 지금 논리적으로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보지 않습니까? 왜?
주변에 다들 그렇게 하고 사니까.
근데 주변이 다 잘못됐다는 생각은 안 해보셨나요? 어떻게 이십 대 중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의 결혼 적령기의 남성들이 인서울대학교 나왔으면서 대기업 다니면서 서울에 자가 있으면서 부모 노후 준비가 되어 있을 수가 있냐고.
그런 말도 안 되는 조건들을 걸고 있다는 게 잘못됐다는 생각을 하셔야 된다니까.
일본 이야기할 때 항상 말씀드리잖아. 일본 소도시에서는요, 이십 대 중후반에 결혼 다들 한다니까. 서른 살 전에 애 낳는다니까요.
그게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집을 안 사도 되니까, 자가가 필요하지 않으니까, 아파트에 안 살아도 되니까, 그리고 남편 조건을 보는 게 아니라 직업을 보는 게 아니라 사랑하면 결혼하니까 그럴 수 있다잖아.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이제 아파트 없는 남자랑 결혼해야 돼요. 인서울 대학 아니더라도 열심히 인생 사는 사람이면 대기업이 다니지 않더라도 부모 노후자금 준비 안 되어 있더라도 저 남자만 괜찮으면 결혼해야 된다니까.
그래야 나중에 행복하다니까.
이거 한번 진짜 논리적으로 생각해 보시라니까요.
그러면 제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다니까.
꿈속에서 깨어날 시간입니다. 레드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